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한전기술 전략방 종목이죠. 네, 제가 한전기술 올려드리는 이유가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계속 촬영하면서 이제 중간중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이 주도 섹터가 되려면 대형주가, 그러니까 대장급이죠. 대장. 두산에너빌리티가 대장입니다. 대장급이 한참 치고 올라가서 얘가 모양새를 잡았을 때 이게 무조건 주식이 이렇게 못 가요. 두산에너빌리티 이미 시총이 40조 원짜리입니다. 그게 막 무조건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간다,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요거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조정 나왔을 때 요 조정 구간 들어오거나 아니면 잠깐 옆으로 역걸음하는 구간일 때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냐면, 주도 섹터가 됐다라는 거는 그 차기 주자들이 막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차기 주자들이 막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저는 그 차기 주자들 중에서도 이제 솔직히 좀 있으면 이제 너도 나도 SMR이랑 막 못 엮여 난리가 나요. 막 뭐 얘가 왜 원전주야? 나 모르는데 그냥 걔가 원전주래. 막 이런 시대가 와버린다고. 저는 거기까지 가는데 몇 개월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한전기술은 어때요? 일단 직접 관련주입니다. 다른 거보다. 예, 관련이 없는 종목이면은 당연히 안 되죠. 근데 직접 관련주인 게, 제가 전략방에서도 한번 오늘 안내를 드렸지만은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셔야 되는 원전주예요. 자, 그러면 직접 관련주야. 그런데 위치 한번 볼까요? 자, 월봉 한번 보면 어떠세요? 자, 우리 이 모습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이 모습 지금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 자, 요 모습 그대로, 자, 요 모습 그대로, 자, 두산에너빌리티 대장주 한번 볼게요. 자, 어때 보이세요? 제가 중소형주를 하나 잡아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물론 이제 뭐 대장주에서만 승부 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사실 그분도 그분들 나름대로의 이제 지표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인데, 뭐 대장주에서만 승부 보겠다, 아유 괜찮은 생각입니다. 예, 뭐 제가 그거 갖고 절대 뭐라 안 해요. 예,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대장주 승부 보겠다. 단 내가 수익을 좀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대장주는요 어느 정도 급박하게 올라가면서, 자 니네 쫓아와, 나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막 이제 중소형주들 막 다 이렇게 가고 있어. 대장주는 여기 있고 중소형주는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시선이 어떻게 되냐면, 중소형주들도 분명히, 아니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직접 관련주인데도 불구하고 못 올라가져 있잖아요. 지금 상승폭이 안 나와 있잖아. 지금 만약에 두산 에너빌리티급으로 올라가서 한 요 정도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박탈감 느껴지거든. 뭔가 박탈감 느껴진다고. 근데 그 사이에 여기서 자리 잡아놓고 대장주가 잠깐 쉬어간 동안 갑자기 대장이 올라가면서 부대장이 생겨요. 자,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어떤 섹터가 움직여도요, 대장 있고 부대장 있고 막 합니다. 막 행동대장 있고 막 그런, 다 아시잖아요. 근데 지금 일단 대장주랑 지금 그 외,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를 제외한 다른 종목들의 상승폭이 지금 이렇게 높게 잡혀 있으면 눈높이 맞춰놓고 움직이는 거니까 동시에 움직이겠지만, 지금 오늘 어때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움직였는데 한전기술에서 마이너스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분위기가? 야, 얘는 SMR 탈락인가 보다.
이렇게 된다고. 아니 심지어 직접 관련주인데 그런 말을 들어요. 직접 관련주인데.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그거 이용해서 개인 투자인 물량 한번 털어버리고 들어버리면 어떻게 된다? 두산 에너빌리티랑 순식간에 눈높이 맞추러 이동해버립니다. 그게 중소형주들의 특징이에요. 물론 아니 대표님 4조 원짜리 회사인데 왜 중소형이라고 하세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 근데 제가 왜 4조 원짜리를 중소형이라고 하는지 이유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어쨌거나 대장 잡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40조 원짜리입니다. 10분의 1 가격이잖아요. 그 엄연히 말해서 여러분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원전 관련 눌러보거나 이 SMR 관련 눌러봐도요. 생각보다 종목 숫자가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종목이 없어요. SMR, 진짜 SMR 지금 이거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엮여있는 게 많이 없잖아. 그러면 이게 뭐야? 대장 나오고 부대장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 다음 뭐야? 갑자기 어떤 회사가 SMR이래. 잘 모르겠어 왠지. 근데 그냥 걔네 SMR이래. 이 현상을 일으키려면 대장, 부대장 이런 애들이 자리 싹 다 잡아놓고 뒤쫓아 올라가는 애들이 이제 소형주들이 막 치고 올라가는 시장이 열려요. 그러다가 또 대장 올라가면 대장 눈치 보고 더 올라가고 막 이런 구조 나왔던 게 딱 2차 전지잖아요. 2, 3년 전에. 즉 그거 할 때 지금 원전에서 부대장으로 자리 완전히 잡아줄 가능성으로 저는 한전기술을 정말 높게 보고 있는 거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이런 악의적인 골파기 자리들 완벽하게 잡혀져 있고 거래량이 한번 앞쪽에서 동반됐는데 요 자리 넘어갈 때 거래량 확 동반했죠. 그럼 뭐야, 이거 물량 많이 잠겨버린 거예요 안쪽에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 구간 물량을 한번 잠궈서 털어낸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뒤쪽에서 상승폭에서 월봉이에요. 월봉 기준으로 높은 상승폭이 급박하게 등장해버릴 거다. 그러면 언제 상승하겠어요 한전기술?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랑 비교해볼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거 막 이렇게 올라갔을 때 막 여기가 고점이다, 두산에너빌리티 무지하게 소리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이거 다음 달 다다음 달 봐라 어떻게 되나 바로 그냥 월봉 두 개 제대로 뽑아 올려버리죠. 자, 한전기술 뒤쪽 월봉 자리가 어떻게 나오겠어요? 여기서 갑자기 음봉하면서 꽝? 지금 SMR에 지금 다리 걸 게 없는데, SMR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건덕지가 없는데, 뭐 글로벌 악재권 다 무너지는 거고, 지금 당장 글로벌 악재 터질 게 뭐 있어요? 관세까지 유예시켰는데. 그럼 당분간 지금 크게 밀릴 게 없는 상황에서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서 상법 개정안 통과까지 눈앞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CJ제일제당하고 자 한전기술하고 여러분들께 딱 안내해드리는 거예요. 특히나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제가 전략방에서 아예 안내 나가는 종목이죠. 저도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찍으면서 중소형 원전주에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중소형 원전주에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전략방에 계신 분들이야 이제 한전기술까지 준비를 하셨겠지만은 사실 많은 분들이 아니 중소형주 알려주지도 않으면서 왜 그러는 거야 하실 텐데, 저는 한전기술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전략방에서. 네, 준비해놨습니다. 딱 이 모양새 그냥 다른 거 보지 마시고 그냥 자 두산에너빌리티랑 비교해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랑. 예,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같은 섹터잖아요. 그럼 비슷한 움직임이 등장할 텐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랑 비교해보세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은 딱 어때 보이세요? 지금 한전기술이 여기 있는 거예요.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 제가 억지로 때려 맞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날란 다음에 한번 눌렸다고 여기서 또 원전주 끝났다는 얘기 나왔었어요. 이때도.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제 안 보여요. 잘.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 여러분들 HTS로 한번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그 다음에 월봉 두 개가 어떻게 떴는지. 자, 한전기술 차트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저는 이제 중소형주로 한전기술의 턴이 온다. 제가 이제 한전기술 전략방에서 안내 드렸던 만큼 이제 한전기술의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야겠죠. 당연히 제가 안내를 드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소형 원전주에서도 내가 수익을 좀 보고 싶다. 나는 대형 원전주는 뭐 여러분들 뭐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보고 제 영상 보실 확률이 높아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훨씬 더 오래전부터 찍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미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주 대장 될 거라는 거 진작부터 안내 드리고 있었죠. 11월 달부터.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부대장이에요. 이제. 부대장입니다. 부대장 등급까지 한 2달 남았어요. 근데 2달, 3달 정도면 이미 두산에너빌리티가 눈높이 맞춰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나는 그래도 원전주 하면은 이제 한전기술보다 살짝 아래 단계인 소형주로 가셔야 돼. 근데 지금은 대형주가 먼저 출발했으니까 중형주로 가시는 거예요. 이거 4조 원이니까 대형주 얘기하실 수 있어. 그래도 일단 덩어리가 있으니까 대형주 얘기 나오실 수 있는데 엄연히 얘기하면은 두산에너빌리티가 40조 원이니까 얘는 중형 맞습니다. 그리고 SMR 재료가 터졌을 때 한전기술의 시가총액이 4조 원이 맞느냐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한전기술 그럼 4조 원인가요? 그러니까 SMR 재료 제대로 터져가지고 막 미국에 막 어디랑 계약했대 어디랑 계약했대 저번에 어디 아니었어? 막 이러고 있어요. 뉴스가 막 난리가 났어. SMR로 도배가 되고 있어. 4조 원이 비쌀까요? 이게 적정 가격 내지는 비싼 가격으로 판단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요. 20조 원 안 되던 시절에도요. 고점이고 너무 비싸다 고평가다 말 많았어요. 40조 원 넘어갔습니다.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한전기술 가진 재료에 비교해서 시가총액 작습니다. 그래서 중형주 소리를 저한테 듣는 거예요. 예, 뭐 여러분들이 나는 한전기술 주주인데 왜 4조 원짜리 회사한테 중형주라 그래? 기분 나빠 하실 수 있어. 근데 제 논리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진 재료에 비해서 4조 원이면 이거 아직 중형인 거고 대형이 40조 원인데 지금 밑에서 쫓아가는 종목이 고작 4조 원에서 지금 월봉 세우기 직전이라면 중형이죠. 이제 월봉 세우면 대형이 되어 있겠죠. 그렇죠? 그럼 우리는 중형일 때 노려야 됩니까? 대형일 때 노려야 됩니까?
자, 여러분들이 중형일 때 노리겠다. 아, 이거 월봉, 아, 이거 딱 두산에너빌리티구나. 송기훈 대표가 말로만 중형 원전주 쳐야 된다라고 한 게 아니구나. 딱 생각하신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이미 한전기술 지금 이미 포트에 담아놓고 어느 정도 여러분들 평균 단가 유지하면서 이렇게 딱 세팅해 놓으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한전기술 이미 적정 매수가를 안내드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적정 매도가를 안내드릴 차례죠. 그래서 적정 매도가까지 여러분들이 따라만 오시겠다. 예, 그냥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그래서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요. 지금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이쪽 방으로 다 모이시는 거예요. 제가 실질적으로 원전주 관련해서 계속 여러분들께 뉴스나 이런 거 안내해드리면서 이렇게 제가 다 설명을 해드리는데, 자, 저 전략방 내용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아예 제가 이름 적어놨죠. 전략방은 중소형주 준비돼 있다. 딱 7월에 매도 타점 나올 경우 딱 바로 체크하자. 제가 이렇게 안내해드렸죠. 여러분들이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만 오셔야 원전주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안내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 네, 중장기로 넘어가는 종목 맞아요. 사실 원전주는 중장기가 맞습니다. 정확히는 중장기가 맞아요. 그런데 그거는 두산에너빌리티 얘기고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랑 비교했을 때 이격이 너무 넓기 때문에 그거 쫓아가는 움직임이 어디까지 나오느냐에서 우리가 1차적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 상황이 조금 달라요. 자, 많이 다른 거 아니에요. 두산에너빌리티 그냥 천장이 없는데요. 엄연히 말해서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서는 요 지점이 지금 천장으로 작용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것도 엄연히 말하면 2010년도긴 하거든요. 근데 2010년도면은 어때요? 두산에너빌리티 한창 움직일 때였죠. 저 자리를 고점으로 만들어 놨다고. 그럼 여기 넘어가면은 한전기술은요, 진짜 천장이 없어요. 진짜 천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월봉이 조금 늦게 나오더라도 뒤쪽 월봉이 강하게 나오는 겁니다. 여기 넘겨버리면 이제 그나마 이거 2010년도라서 그냥 눈에만 보이는 매물벽이에요. 실제로 여기, 아니 2010년부터 한전기술 여기까지 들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계시겠어요? 지금 2025년인데. 그런데 저기 넘어가면 진짜 천정이 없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요, 눈에 보이는 천장이 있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긴 하잖아요. 엄연히 말해서. 눈에 보이긴 해. 별로 아무 의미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사실상 천장이 없는 종목. 그런데 한전기술은 달라요. 진짜 천장이 없는 종목입니다. 그냥 없어요. 앞에서 뭐가 한전기술을 가로막을 게 없다고. 근데 모양새 어떻게 되는지 보이시죠? 이제 여기서 월봉 3개까지 확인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중형주일 때 치셔야 대형주 됐을 때 매도하는 겁니다. 중형일 때 사서 대형일 때 파세요. 나 중형일 때 샀어. 나 대형일 때 팔고 싶어. 나 물량 지키고 싶다. 특히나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서는 안에 있는 외국인 애들이 어때요? 포지션 들어오죠. 얘네들 지금 물량 장국이 들어갔거든요. 지금 털린 분들 이렇게 많아요. 고점이라고 판단한 거야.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거 올라왔을 때 고점 판단 많이 나왔어요. 매도세 엄청 나왔어요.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한번 보세요. 그때 몇백만 주씩 털려나갔어요. 어떻게 됐어? 나중에 다 땅을 치고 다 재진입하고 있죠. 이유를 알면 물량 안 뺏긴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전기술 진짜 허투루 물량 뺏기지 않고 고점 구간까지 송기훈 대표 함께 가겠다 딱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저는 문자로만 안내 도움드립니다. 문자로 안내 도움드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한전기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